1999년 겨울, 지우와 그의 아내 허씨는 두 딸 그리고 아들과 함께 고향을 떠났습니다. 농사 지으며 평범하게 살고 있던 그에게 시련이 다가온 것은 마지막으로 딸을 하나 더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은 1가구 1자녀, 특별한 농촌의 경우 2자녀 정책이 있었으나 자녀를 셋을 낳아 정부에 수천만 원의 벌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벌금을 피해 다른 도시로 이주했습니다. 고향에 있는 주위 사람들에게도 빚이 많았던 터라 이번 기회가 아니고서는 못 떠날 것 같았습니다. 치우 가족은 고향을 떠나 쓰촨성에 자리 잡고 살게 되었습니다. 배운 것은 없지만 어려서부터 손재주가 좋아 오래된 전자제품이나 간단한 물건들을 수리하는 기술이 있어 주로 농촌 지역을 다니며 어수룩한 사람들을 상대로 잡다한 물건을 수리해주고 그렇게 번 돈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2006년 5월 어느 날 지호는 부인 허씨와 함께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 골목 한쪽에 하얀 백발을 한 노인이 돗자리를 펴놓고 앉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지호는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싶어 골목을 벗어나려는 순간 노인이 말을 걸었습니다. 두 귀신이 너를 잡고 있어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이다. 돈 버는 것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치호는 별 이상한 노인이 다 있다며 지나치려 하자 부인 허씨가 백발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부인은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라서 남편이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건가요? 허씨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노인이 알아서 대답해 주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노인은 부인에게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뜻하는 대로 되지 않아 속상해서 그러지 라며 마치 허씨 부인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허씨 부인은 신기한 노인의 답변에 아껴둔 생활비를 꺼내 복제를 지불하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백발 노인은 부인 허씨에게 서쪽으로 가면 봉황산이라는 산이 나오는데 산 중턱에 암자가 하나 있으니 해질 무렵 그곳으로 몰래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면 무덤이 여러 개 있는데 무덤 중에 치우씨라는 조상묘를 찾아 그 비석 두 개를 부셔야 당신 남편에 붙어있는 조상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허씨는 말도 안 되는 농담하지 말라며 웃고 말았지만 노인은 운명을 바꾸려면 늦지 않게 처리해야 귀신을 떨쳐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비석 두 개를 부수고 나면 역경이 몰아칠 텐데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추싱화와 부인 허씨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백발 노인이 본인들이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을 맞추는 것도 신기했고 많은 돈을 벌고 싶다는 것도 맞춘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2006년 6월 18일 해질 무렵 추싱화 부인은 봉화산 절와사 사찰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혹시라도 스님들에게 들키는 날에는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찰로 들어갔습니다. 사찰 아래쪽에 즐비한 무덤을 둘러보던 중 성이 추씨라고 써있는 비석을 발견했습니다. 부인 허씨는 추씨라고 써있는 비석을 마주하는 순간 닭살이 돋았습니다. 백발 노인이 어떻게 알고 이곳에 추씨성을 가진 비석이 있다는 것을 맞추었는지 그저 신기할 뿐이었습니다. 추싱화 부인은 비석을 뽑아 바위 쪽으로 끌고 갔습니다. 준비해둔 망치로 비석 하나를 시원하게 부셔버렸습니다. 그동안 남편 등에 매달렸던 것 같은 것이 없어지는 것처럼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부부는 또 다른 추씨 비석을 끌고 다시 바위에 비스듬히 눕혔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부수기 위해 망치를 들어 올렸습니다. 사찰에는 비석 깨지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스님들은 소리가 들리는 무덤가 쪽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스님들은 바위에 눕혀놓고 비석을 부수는 모습을 보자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급기야 주지 스님까지 나와 난리가 났습니다. 사찰에서 수백 년을 보관하고 있던 보물들이었는데 한순간에 박살난 비석을 보자 우라통이 터졌습니다. 스님들은 추싱화 부부와 몸싸움이 시작되었고 서로 치고받으며 싸움은 격해졌습니다. 그러자 주지 스님은 부인 허씨와 몸싸움을 하다 실수로 부인의 가슴을 만지는 불상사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난장판이었던 무덤가는 순간 정적이 흘렀고 주싱화는 부인을 성추행한 주지스님과 스님들을 언젠가 본인 손으로 죽이고 말 것이라고 맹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스님들에게 구타당하고 부인이 추행당한 뒤 사찰에서 내려온 추싱화 부부는 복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2006년 7월 14일 이전 문제가 한참 동안 잠잠해지자 주씨는 한 손에 도끼를 들고 한 손에는 기름통을 들고 봉화산 사찰로 향했습니다. 주싱화는 사찰 스님들이 모두 잠들 때까지 사찰 아래 풀숲에 숨어 있었습니다. 한참을 숨어있던 추싱화는 사찰 스님들이 모두 잠들어 있는 틈을 타 잠자고 있던 스님 10명을 도끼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사찰을 불태워버렸습니다. 7월 15일 사찰에서 시작한 불은 봉화산 일대로 번지기 시작했고 마을에서 산불을 지켜보던 마을 주민들은 불을 끄기 위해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산불을 진압하고 소실된 철화사를 조사하던 소방관들은 사찰 안에서 사망한 스님 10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주지스님의 시신이 심하게 훼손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지스님의 안구는 밖으로 튀어나와 있었고 심장은 도련해 있었습니다. 사찰 밖에 써놓은 문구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죽어야 할 것들을 죽였을 뿐이다 라는 글귀가 남아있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사찰을 올라가던 한 남성을 마주쳤다는 증인의 증언을 바탕으로 범인의 인상착의를 만들어 추적에 나섰습니다. 7월 26일 경찰은 아무런 성과를 올리지 못하자 현상금 5만 위안을 걸었습니다. 한참이 지나도 신고 한 통이 없자 보상금을 10만 위안으로 올렸고 8월 19일 보핑시에서 범인으로 의심되는 남성이 살고 있다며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경찰은 신고받은 곳으로 출동해 8월 20일 오전 주싱화 부부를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2006년 10월 19일 안강 중국법원은 주싱화에게 살인 강도 혐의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사형 집행을 앞둔 어느 날 주싱화는 본인이 이전에 정신질환 병력이 있어 치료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사형 집행 전에 정신감정을 한번 해달라며 판사에게 부탁했습니다.
법원은 주싱화의 요구를 들어주었는데 12월 8일 산시성 정신병원에서 추씨의 정밀한 정신검사를 해주었습니다. 며칠 후 정신병원은 추씨가 정상이라는 소견서를 제출했는데 추씨는 검사가 잘못된 것이라며 재검사를 요구했지만 법원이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2006년 12월 28일 결국 주싱화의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근거 없는 한 점쟁이의 예언에 빠져 수십 명의 무고한 생명을 앗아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